후지산 정상입니다 하고 안내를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어. 후, 자, 해봐. 어, 후지산 정상입니다 하고 해봐.
브라보, 화이팅.
후지산 정상에
오늘 시알리스 모싱 오늘 애 하나 만들자 오늘.
<laughs> 어, 독방 주라고 할게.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자, 이 동영상을 나, 내한테로 좀 돌려줘. 내, 내가 이제.
오늘 저
어.
어, 저희가 이거 돌려.
아, 이거 나는 그럴 줄 모르니까 얼른 하고.
영철이 아버지 영순이.
어, 이, 나, 나 동영상을 내한테로 돌려주라고.
응. 내가 돌려줄게.
어.
응.
자.
아, 여기 영철 아빠 나도 여기.
아, 동영상으로.
자, 일로, 일로, 일로.
그만 내려가요.
어.
동영상.
동영상, 내 일로.
우리 우리 정연표 회장님도 오늘 저기 저 <laughs> 시알리스 드셨으니까 오늘 가셔가지고 늦둥이 하나 보세요.
전체 이거 다 돌려줘. 어. 여기가 후지산 정상입니다.
아, 예, 예, 맞습니다.
어.
후지산 정상 분화구입니다. 아, 우리 정말 좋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잖아. 저짝 나가 구름까지 찍어봐. 저, 저, 나가.
우와.
구름, 구름까지.
우와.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